내가 정하리이다. 눈보다 희리이다. 시편 51장 7절 말씀, 시편 51장 말씀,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의 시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바세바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하나님이여 주어인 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강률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죽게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싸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음이여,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웃을 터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죽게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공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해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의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의 그들이 스스로를 주의 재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보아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